아, 떨려.
롤.
어떻게 기대돼.
아,
뭐야?
오.
누가 나?
오. 오.
언니다, 언니다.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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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아.
어, 진짜 이쁘네요.
오.
와!
오. 오, 열공.
어.
아, 나야.
와, 너다!
귀여워.
아, 여름이다!
귀여워.
부끄러워.
어, 어, 뭐야, 뭐야.
오, 이여름.
연계. 학교 씬이 많이 나온다.
아, 예뻐. 진짜 예뻐.
와.
와, 변신했어.
어, 반전소녀.
와! 대박인데?
샤키 샤키. 샤키 걸.
아, 선생님. 아,
아, 맞.
아, 진짜.
오.
와, 뭐 만들어줬어.
오, 헤르미온 같은데.
와! 엑시언니 공부는 안 하고 책을 베개로.
어.
너무 자기랑
장아저씨.
야, 야.
오.
와! 유나 언니, 쇼킹이네요.
오, 커피.
아, 구름을 마셨어. 아니, 커피 왜?
오. 어.
아, 너무 웃겨.
어, 우주, 우주.
와! 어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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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우주, 오, 예.
아, 먹었어요.
오,
아, 연정이.
오, 과학자.
어, 엑시온. 와!
아.
야, 연정아.
와! 정다리.
어, 나온다 나온다.
들려.
와, 얼굴 천재.
얼천 얼천.
아, 루다 탄다.
너를 잘 알아 느낄 수 있으니까.
어떡해, 너무 떨려.
다 전해지니까.
어?
와우.
우와.
파이어.
Oh my God! Oh my God!
와우.
언니 울지 마요! 와, 대박!
뭐야 뭐야?
여러분, 여러분 하는 말! 뱀!
아니 처음에 유리 안에 나비 들어있을 때
응.
나봐.
그때 나만 없어 우리 유닛에서. 그러고 있다가 내가 혼자 있어.
맞아요. 자, 여러분 이런 거 보고 뭐라 한다고요? 뱀!
아, 맞아.
아, 네.
아, 네. 이렇게 저희 우주소녀도 이렇게 뮤직비디오를 봤는데요. 정말 한 편의, 한 편의 영화 같은 정말 짜릿함과, 아, 정말 이번 뮤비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.
다시.
와.
네.
항상 예뻤지만.
역대급.
네.
어, 저는 마지막이 대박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음.
반전이 아주.
여름에 날아갈 때 네.
영상미가 예뻐. 어, 너무 예뻐가지고. 이거를 팬분들 추측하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저희의 반응을 보신 우주분들의 반응도 되게 궁금한데요. 여러분들 뮤비 후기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안녕. 보고 보고 또 보고 계속 보기.
부탁해.